지난 21일 민주당 혁신위가 국회의원 체포동의안 표결 방식을 현행 무기명에서 기명투표로 바꾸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자, 김은경 혁신위원장은 체포동의안 기명투표로 바꾸자, 국민의 알 권리가 보장돼야 한다라고 말했고요. 사흘 뒤에 이재명 대표는 기명투표로 조기 전환이 필요하고 입법사안 투표 결과에 책임을 의원 개인이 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종훈 평론가님, 먼저 김은경 위원장이 기명으로 표결 방식을 바꾸자고 국회법 개정안을 21대 국회에서 처리하자고 제안했는데 어떤 이유 때문이라고 보십니까?
네, 뭐 이제 본인 설명은 국민의 알 권리 충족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야말로 체포 동의안 이제 올라왔을 때 그거에 대해서 이제 부결 투표를 이제 한 사람들, 그래서 뭐 의원들 자기 뭐 식구 감싸기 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온 국민이 알도록 하자, 뭐 그런 취지예요.
네. 네. 네.
언뜻 보기에는 굉장히 혁신적이고 뭔가 개혁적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데 이게 비수가 숨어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이 국회로 넘어왔어요. 그 표결을 하게 되는데 그걸 기명투표로 하게 되면 그거에 대해서 찬성 의견을 낸 그런 민주당 의원도 그대로 다 고스란히 드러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죠.
소위 이탈표. 네.
비명과 이제 친명이 확연하게 확인이 되는 거죠. 이거는 결과적으로 보면 이재명 대표 내년 총선 관련해서 공천 살생부가 자동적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겁니다.
아하. 예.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이 비명계를 중심으로 해서 이건 아니다 해서 지금 반발을 하고 있는 그런 그 상황인 거죠.
예, 이게 대표 체포동의안일 경우도 그렇지만 만약에 동료 의원 체포동의안이어도 뭔가 팔이 안으로 굽으면서 아, 이거 내가 가결시켰다는 찬성표 던졌다는 거에 대해서 섭섭하니까 부결시켜야지 뭐 이렇게 영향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런 이제 그 심리적인 강제 효과도 좀 있는 거죠.
네, 네.
일종의 자기 검열 효과를 이제 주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 이것도 괜히 또 내가 이 가결표 던졌다가 그 해당 의원이 나 만나서 막 화를 내면 내가 어떡하지?
예. 서운해하면 어떡하지? 예. 네, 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이제 그런 부분도 이제 함께 사실은 이제 좀 우려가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이죠.
네, 이재명 대표는 한 달 전에 불체포 특권 포기를 언급했죠. 하지만 기명투표로 입법사안 투표 결과에 책임을 져야 한다, 이런 혁신위 주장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최 교수님, 이 대표의 속내는 뭘까요?
일단 혁신위가 이걸 제안을 했잖아요. 근데 혁신위가 제안한 걸 대표가 안 돼, 잘못됐어, 그렇게 할 수 없어, 이렇게 하면 상당히 혁신위가 제도에 걸려요.
네. 네.
그러니까 혁신위 입장에서는 대표가 만약에 본인들이 어떤 제안을 했는데 그게 잘못됐다고 얘기하거나 반대한다고 얘기하는 순간 혁신위와 대표가 무슨 갈등이 있는 것처럼 비춰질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가능하면 특별히 무리가 없으면 혁신위가 제안하는 사안에서 대체적으로 지금 이재명 대표는 계속 힘을 실어주는 쪽에 무게를 두고 있어요.
네.
그런 차원에서 얘기했다고 보고, 또 하나는 아까 그 화면에 나왔습니다만 이재명 대표가 얘기했던 건 분명히 입법 사안 투표 결과라고 얘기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불체포 특권과 직접적 연관이 없다고 보고요. 마지막으로 이재명 대표 관련된 만약의 경우에 뭐 구속영장 실질심사 받으라고 하는 그게 왔을 때 그럼 이재명 대표가 투표를 할 거냐?
네.
저는 안 할 거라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님이 국민들 앞에서 본인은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겠다 그랬어요. 민주당이 의총에서 당론으로 정하기 그 전에 이미 발표한 거예요.
네.
그거하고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라고 저는 봐요. 즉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재명 대표는 만약에 검찰이 차후에 혹시나 뭐 저는 그럴 가능성이 낮다고 보지만 혹시나 영장실질심사를 받으라고 하는 통보가 왔을 경우에 투표에 붙이지 않고 바로 저는 출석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본인의 그 체포 동의안 소위 거기에 관련된 투표를 할 때 이름을 밝히고 그런데 사용할 거라고 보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와 연관된 문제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물론 다른 당원, 다른 그 의원들은 이거는 왜냐하면 의총에서 그렇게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그거는 영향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이재명 대표 관련해서는 본인이 직접 출석해서 영장실질심사 투표 거치지 않고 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직접적 연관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근데 김은경 위원장은 지금 민주당에 뭐 혁신할 것들이 많은데 당장 시급한 게 과연 체포동의안 또는 이런 관련 입법사안 기명투표냐, 이거에도 좀 의문이 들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저도 좀 이해가 안 돼요. 왜 이 얘기를 꺼냈는지가 제가 좀 이해가 안 되는데, 김은경 혁신위원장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다른 혁신안도 많아요.
예, 예.
특히 저는 공천 관련해서는 혁신을 빨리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새로운 인물들이 좀 들어와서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기 위해서 혁신적인 어떤 공천 개혁 관련된 내용들을 얘기해도 바쁠 때인데 이걸 왜 꺼냈는지 제가 지금 이해가 안 돼요, 사실은.
네. 네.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한 문제인가 하는 생각도 들고, 현실적으로 여당이 지금 반대하고 있어요. 근데 여당이 반대하는데 이걸 여야 합의도 없이 그럼 야당이 밀어붙여서 할 수 있는 겁니까?
네, 네.
그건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도 이루어질 가능성이 낮아요. 그런데 왜 이걸 툭 꺼내가지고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지 제가 좀 이해가 안 되고, 그래서 저는 이런 거에 집중적으로 논의할 게 아니라 공천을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에 혁신적인 안들을 좀 내놔야 된다.
네.
예컨대 3선 이상 같은 지역구에 당선된 분들 다른 지역구로 옮기도록 하는 안을 만든다든지, 결선 투표 반드시 3명 이상이 3명 이상이 경쟁하면 결선 투표하게 한다든지, 예컨대 그런 일들에 대해서 논의를 좀 해서 현역 의원들의 프리미엄을 좀 깎아내려서 이제 신인들이 좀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그런 공천 룰을 만드는 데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섰으면 좋겠어요. 그런 일에 조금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는데 뭐 이런 일을 하시니까 조금 저는 의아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